여러분, 오늘 점심은 라면. 음, 너무 맛있어. 여러분, 이 라면은 어쩔 수 없이 먹는 거. 우리 본 촬영 이제 건강하게 식단을 어떻게 먹어야 되면 좋을지 그 촬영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먹는 거니까 너무 맛있어 하는 표정, 이거는 맛있긴 해. 맛이 없을 수는 없지. 여러분, 계란은 필수템인 거 알지? 근데 얘네 라면 성분표, 라면 겉면은 어떻게 되지? 저기야, 라면 성분표 <laughs> 봉지 좀 하나만 갖다. <laughs> 오빠, 오빠.
저기요 뭐야?
내 이름이 갑자기 생겨.
저한테.
<laughs> 봉다리 하나만 갖다 주면 안 돼? 감사합니다. 그래도 건면은 삼백오십 칼로리인데 나트륨이 천칠백구십 밀리리터 들어있네. 콜레스테롤은 영인데 포화지방이 일 점 사 그램 들어있어. 단백질도 의외로 들어있다. 구 그램이나 들어있네. 근데 누가 라면을 한 봉만 먹지?
와, 살짝 모자란데? 세 개 내가 먹었어야 됐나? 여러분, 이거는 오로지 진짜 본 촬영을 위해서 먹는 거, 진짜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먹는 거. 여러분, 오늘 내가 먹은 라면 나트륨을 보면 하나에 천칠백구십 밀리리터거든? 그럼 두 봉지 하면 거의 뭐 삼천육백 밀리그램 먹었다고 쳐도 라면만 먹나? 김치도 먹어야지. 그렇게 하면 아마 한 오천 원 먹었지 않을까? 한 끼에? 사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고하는 성인 하루 섭취 나트륨 기준량이 이천 밀리리터 정도거든? 여러분, 라면은 솔직히 너무 맛있긴 했다. 이제 나트륨 맛있게 많이 먹었으니까 본 촬영 때는 나트륨 한번 빼보는 식단 먹어보도록 합시다. 잘 먹었습니다. 아, 맛있다, 씨. 밥 비벼 먹고 싶다.